맞아. 제대로 맞으라고. 칠 땐 제대로 쳐야 돼.
전세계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흥분하지 마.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흥분하면 안 돼.
네, 오늘도
흥분하면 안 돼. 보면서 쳐.
신동건
잽을 치더라도 보면서 쳐.
58kg, 주민혁 65kg, 같은 중3입니다.
또 열렸다.
둘 다 실력 향상을 위해서 자존심 스파링입니다.
가드 제대로 붙이고. 눈 감으면 안 돼.
공딱 해야지. 측면으로 공딱, 측면으로 공딱, 측면으로 공딱.
또 올려, 올려.
바디부터 다다다다다. 너무 수그리면은 상대한테 도로.
또 얼굴 가드 또 올렸다.
좋아 좋아.
밑에서 올리는 수는 없어.
민혁아, 니도 상대가 너무 수그리면 살짝 눌리고 옆으로 돌아가서 측면부터 바디부터 치고 올라가.
제대로 막아.
그런 연습을 많이 해놔.
제대로 막아. 가드 제대로 막아.
아, 네. 확 밀고 치는 거, 그런 것도 기술입니다. 아, 네.
상대가 가드 받쳤잖아.
바디 한 얼굴.
그러면 너 혼자 힘 빼면 안 돼. 뒤로 빼. 뒤로 빠져. 그리고 힘 체력해.
아, 네. 스텝을 쓰면서 이리저리. 아, 우리 동건이 실력 향상이 많이 되었습니다.
말해. 또 흥분하잖아. 그래. 제대로 막아야 돼.
<laughs> 처음부터 바디 얼굴 크게 들어가면 안 맞는다.
흥분하지 말고.
상대를 도와준다.
페이크 잽 치면서 치는 거야. 무조건.
그래. 스텝 이리저리 하고 페이크 쓰고.
가드.
아, 체중이 실린 펀치. 아, 그러나 민혁이 끄떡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네. 코너에 몰아놓고 주민혁 선수, 스톱.
네, 스톱.
박스.
가드. 가드, 가드.
자, 라스트 5초. 4, 3, 2, 1, 땡!
가드, 가드. 올려. 올려 쳐야 돼.
스톱! 경례.